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드디어 가스가 다 나갔어요. 어제 저녁에 가스가 나가서 여기 온풍기를 어제 하루는 틀어주었답니다. 그래서 가스통이 없어요. 우선 빈통은 지금 3층에다가 내려놓으라고 하고 했고요. 이제 제가 주문을 해서 가스가 오면은 저녁에 신랑이 이제 설치를 해줄 것 같아요. 한 열흘 쓴 것 같아요. 그 가스 그 사장님께서 그랬거든요. 이 불 하나 켰을 때 100시간을 쓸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통으로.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제가 이제 올라와서 10시, 그러니까 하루에 7, 8, 8시간 정도 불 한 칸으로 해서 그 정도 틀어줬거든요. 그러니 한 9일이나 10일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달에 3개, 3통. 저렴한 거죠. 그러면 가스 한 통에 38,000원이면 작년에 비해 엄청 저렴하게 올 겨울은 보낼 것 같아요. 이게 온풍기 요거요. 전기세 엄청 많이 나가요, 이거. 제가 그 시간으로 해놔도 저녁에 새벽에만 틀어놔도 요 전기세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이제 이거를 온풍기를 못 틀겠더라고요. 한 달에 난방비만 해도 10만 원 정도? 그 정도면은 감당을 할 수 있겠는데 이 난방도 생각을 잘하고 하셔야 돼요. 막 그 무턱대고 온풍기 틀어주고 막 그러면은 전기세 폭탄 맞아요, 폭탄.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전략을 알뜰하게 해서 아이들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그 각자의 방법 아껴서 이렇게 적게 나갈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겨울을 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작년에 이제 한번 이렇게 해봤잖아요. 온풍기를 해서 이제 전기세도 한 달에 얼마 나올까 했는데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가스가 저한테는 이게 가스 이게 딱 좋아요. 온도도 그렇게 뭐 높게 올라가지 않고 딱 여기 아이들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적정 온도까지 올라가니까 더없이 좋은 거죠.
그래서 오늘 가스를 불러서 이제 3층에다가 올려놓으면 이제 신랑이 요거 이제 설치를 해줄 겁니다. 근데 이게 한두 번 해주죠. 계속 부탁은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할 때 옆에서 봐야 돼요. 나중에는 이제 제가 할 수 있게끔 뭐든지. 여기 창 보세요. 예쁘죠? 지금 온도가 여기 새벽에 온풍기를 틀어주고 지금 온도가 7.7도. 그래서 조금 쌀쌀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후드티 하나 입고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조금 추운데 오늘 가스가 다 떨어져서 이제 교체를 하고 오늘부터 한번 며칠을 사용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 합니다. 자꾸 카메라를, 아니 핸드폰을 들이대게 되죠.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예뻐 지금. 여기 하나 있는 데는 제가 이제 사각 화분에다 심으려고 가져갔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빈자리는 뭘까요? 왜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비었지? 지금 보일러 창고 다락방에서 이쪽으로 옮겨야 할 다육이들이 좀 있는데 이렇게 자리가 비어 있네. 아차, 그리고 대진의 다육에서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를 해서 여기에다가 진열을 정리를 해놓고 있는 중인데요. 이게 어제 화분도 요 두 개가 와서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4개. 근데 이거는 이제 전에 제가 김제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9월 달에 이렇게 어느 정도 뿌리가 이제 활착이 돼서 얘는 이렇게 굳혀졌잖아요. 얘는 좀 어린 애들이고, 근데 얘가 제가 이름표가 블루 서프라이즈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다시 이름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는. 얘는 파스텔, 그 다음에 얘는 루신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들도, 그 다음에 요 밑에, 여기도 냉이만 안 입히게 아이들 관리만 잘한다면 겨울에 나는 보내는, 겨울에 지내는 것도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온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물이 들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얘가 토스카넬리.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아, 손톱. 얘는 정말 손톱이 매력이에요. 이렇게 토스카넬리. 그죠? 여기 보세요. 그죠? 예쁘죠? 위에서 자구까지. 얘는 여기 자구 하나. 얘도 있고, 또 제가 여기 또 하나 더 있답니다. 얘는 더 빨갛네. 얘는 더 빨개. 토스카넬리. 이렇게 오늘은 가스 교체를 하는 날이라서 핸드폰을 들었답니다. 촬영을 하는 중에 다육이들 오늘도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잘 하루를 아침을 맞이했네요. 아, 그리고 참 블루엘프. 블루엘프도 분갈이를 해서 여기 세 개 합식을 해서 여기에다가 놨어요. 이렇게 예쁘죠? 블루엘프. 요 아이도 블루엘프거든요. 이게 블루엘프 빨갛게. 여기 아이 블루엘프, 여기 블루엘프. 차이 나죠? 이렇게 된답니다. 저 아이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들 매일 똑같은 아이들인데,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